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레고 레전드 오브 키마, 그 중에서 아이스타워 아이스타워라는 제품입니다. 발음이 그래. 윈자, 늑대 부족인 것 같은데 윈자가 들어가 있고요. 기존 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뭐 통과하는 그런 제품들이 많은데 이거는 부수는 스타일입니다. 아이스타워, 고대 아이스타워인데요. 요거를 무너뜨려서 강력한 키 구슬을 손에 거머쥐라는 제품인데, 요거 같은 경우는 정가는 아마 19,900원으로 알고 있는데 인터넷 쇼핑몰 보시면 한 8,000원대 가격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 개 구입하시면 뭐 배송비도 아낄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제품인데요. 카드, 립코드, 스피도즈, 그 다음에 아이스타워 안에 블록들이 들어가 있고요. 뒤쪽에 보시면 뭐 다양한 것들을 조합하셔서 이렇게 이거를 산 넘고 물 건너 바다 건너 아이스타워를 부시는 그런 캐릭터 되겠습니다. 자, 2013년도 1월에 출시된 제품인데 어떤 제품인지 볼까요? 자, 구성품은 설명서 하나 들어가 있고요. 립코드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스피도즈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미니 피규어 피스 한 대충 100여 피스 있고, 카드 이렇게 5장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윗짝 돼가지고, 자, 카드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밑에 포인트 점수 보는 건 이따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요. 뒤쪽에 보시면 레고 키마 들어가 있고, 키도 한 6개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우선 한번 간단히 만들어 볼 텐데요. 미니 피규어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무섭게 생겼다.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징그러운 모습으로 되어 있고, 얘 같은 경우는 갑옷은 따로 없고요. 요렇게만 되어 있습니다. 얼굴은 two face 되어 있고, 자, 얼굴에다가 갖다 끼워서 주시면 무섭게 생겼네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 무기는, 자, 이렇게 되어 있는 무기 하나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된 무기 2개 정도 만들어 주실 수 있는 거죠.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들어가 있고요. 스피도즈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피도즈야 뭐 항상 똑같죠. 여기에다가, 자, 핀 2개 연결해 주시고요. 하나 더 어디 있냐? 자, 여기다가 다 껴서 주시고, 그 다음에, 자, 여기다 이렇게 앉혀 주시는 거죠. 앉혀 주신 다음에, 자, 손은 번쩍 들어 주세요. 번쩍 들어 주시고 위쪽에다가 이렇게 끼워 주시면, 요건 이제 금속 성분으로 되어 있죠. 금속 성분이 여기 이제 고무 재질 바퀴로 되어 있어서, 자, 한두 개 정도 있으시면 요거 갖고 놀긴 재밌긴 하더라고요, 가끔씩. 자, 이렇게 들고 도시락 먹는 듯이 서 계시면 되겠고, 립코드 같은 거 사용하는 거 이따 보여드릴 거고요. 요 뒤쪽에다가 안정적으로 끼워주기 위해서, 자, 블록을 이렇게 2개, 자, 연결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자, 이렇게 요 손잡이에다가 무기 하나 달아서 뒤쪽으로 이렇게 연결해 줍시다. 자, 연결해 주시면, 자, 기존 스피도즈 같은 경우는 뒤쪽에 이렇게 좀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좀 무게중심이 안 맞는데, 요거 뒤쪽에다 이렇게 걸어주시면 이제 좀 안정적으로 되는 그런 느낌으로 되어 있고요. 자, 아이스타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하나 껴서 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건 뭐 간단한 거 중복이 좀 많은 것 같은데, 자, 막 간단하게 가서 만들어 봅시다. 이거는 부시는 게 아니고, 아니, 통과하는 게 아니고 이제 부시는 거니까 어떤 독특한 건지. 자, 이렇게 만들어 주셨는데, 이렇게 만드는 걸 총 4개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에다 이렇게 하나 끼워 주시고, 그 다음에 나머지들도 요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껴서, 자, 가운데만 뻥 뚫리게 해주시고, 자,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4개 껴서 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위쪽으로 올라가 봅시다. 뭐 간단히 올라가는데 얼마나 간단히 올라갈지. 자, 2개 껴서 주시고 블록 하나 이쪽에다가 이쁘게 연결해 주시고, 가운데 텅 빈 부분 같은 경우에는 요걸로 그냥 막아 버리랍니다. 막아 버리고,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로요. 어떻게 끼우느냐, 요렇게 대칭으로 연결해 주는 방식이네요. 물론 뭐 이렇게 꼭 이렇게 만들어 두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 뭐 마음 내키시는 대로, 마음 가시는 대로 이쁘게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은 이제 쉽게 부서지게 지금 만들어진 것 같은 느낌으로 되어 있고요. 위쪽에다가 아니구나. 그냥 위에다 살짝 끼우는 게 아니고 걸치기만 하려고 하는 것 같네요. 자, 이렇게 또 이쁜 보석들. 자, 투명 블록인데 요거 좀, 요런 거는 좀 색감이 좀 보기 쉽지는 않은 것 같은데, 요런 것도 있네요. 파란색도 아니고 조금 약간 좀 하늘색 조금 약간 조금 투명한 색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쁘장하게 된 것 같은데, 자, 저렇게 만들어 두시고 그 다음 거 갑시다. 자, 키마 스피도즈 저번에 좀 몇 개를 구입했는데 요거하고 이제 하나 더 남았습니다. 아마 그거까지 하고 나면 이제 키마는 이제 웬만해서는 이제 또 보여드리기는 쉽진 않을 것 같네요. 예, 키마 제품 뭐 새로 나올 리도 없을 것 같고, 중고 제품도 뭐 웬만한 건 다 보여드려서, 자, 이렇게 연결해 주시고 뒤쪽에다가 4칸짜리 또 하나 껴서 주시고, 자, 길기도 하여라. 자, 얼마 안 갑니다. 자, 이것도 이렇게 연결해 주신 다음에 위쪽에다가 요거 아슬아슬하게, 이것도 이렇게 대칭이네. 자, 이쪽도 대칭으로 이런 식으로 껴서 주시고 반대쪽도 올려줍시다. 그리고 안정적으로 이쪽에서 4개 올려주시면 구조적으로는 상당히 이쁘게 그런 식으로 올라가고 있고요. 올라가신 상태에서 자, 마지막으로 자, 요렇게 이제 올라가는 건 다 올라갔습니다. 자, 올라가고 그 다음에 이쪽도 마찬가지로 저거 하나 껴서 주시고, 은색 블록 어디 갔느냐? 자, 여기다가 껴서 주시고, 너 흰색 블록 진짜 마지막. <laughs> 진짜 마지막. 자, 이렇게 두 개 껴서 주시면 완성됐습니다. 요걸로 가져다가 위쪽에다 이렇게 걸쳐 놓는 방식이고요. 이렇게 툭 치면은 이렇게 빠질 수 있게 그냥 요 네모 위에다 이렇게 걸쳐 놓는 거죠. 자, 요런 방식으로 쉽게 부서뜨릴 수 있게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요건 저 위에다 올려놓는 거. 자, 요거 껴서 주신 다음에, 자, 요런 게 하나 들어가 있네요. 요런 것도 또 희한하게 생긴 거 처음 본 것 같은데, 자, 이쁘장하게 생겨서 위쪽에다가 껴서 주시고, 위쪽에다가 공 어디 갔어? 자, 올려주셔서 요 가운데다 이렇게 껴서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올려주셔서 만들어 주시면 완성이 됐고요. 요게 이제 그 아이스타워 제품이고요.
자, 기존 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뭐 통과를 하는 방식이었는데, 이제는 이제 통과를 뭐 이렇게 여러 개 두시면 이제 통과도 하고 저것도 하는 거죠. 자, 스피도즈 같은 경우에는 자, 요걸 방향 뭐 잘 낮춰주시면 될 것 같고, 자, 여기다가 요거 넣으신 다음에 ripcord 슈 당겨주시면 상당히 강력하게 돌아가죠. 자, 이렇게 돌아가시는 걸 이렇게 놓으시게 되면 달려가셔서 이걸 이제 쓰러뜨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게임을 하시게 되면, 자, 이제 첫 번째 출발. 자, 성공했죠. 이렇게 지금 이 위에 것만 지금 떨어졌는데, 뭐 예를 들어서 뭐 저랑 연서랑 게임을 한다면 이렇게 떨어지면은 1점, 그러니까 뭐 이렇게 떨어지면 1점, 이렇게 떨어지면 뭐 2점, 뭐 이것까지 떨어지면 뭐 3점, 뭐 그렇게 점수 정하시면 되겠죠. 그렇게 정하셔서 게임하시면 되고요. 다시 한번 해봅시다. 이번에 한번 다 부셔봐야죠. 자, 이번에 이쪽으로 놓고 부셔봅시다. 자, 스피도즈 1, 2, 7라고 그러죠. 1, 2, 7. 2점짜리 이렇게 해서 부셔서 이제 가지고 노시면서 게임을 하는 제품 되겠습니다. 자, 요거 가지고 계시면은 뭐 그냥 요거 부시는 거 아니더라도 다른 거에서 다른 게 응용할 수 있을 건데요. 자, 두 개의 이제 그 스피도즈가 있으시면 한 번씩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아까 뭐 1점, 3점, 5점 뭐 자기 뭐 마음대로 규칙 정하셔서 이렇게 부신 다음에 이긴 사람이 먼저 카드를 한 장 뽑습니다. 자, 카드 한 장 뽑아서, 자, 점수가 이 곰발바닥이 제일 점수가 높구나. 나는 이 보라색으로 이번에 결정했어. 그럼 이제 이긴 사람이 30점으로 가는 거고요. 뒤에 사람이 또 카드를 뽑습니다. 뽑아서 난 20점이네. 그러면 첫 번째 이긴 사람이 이기게 돼가지고 상대방의 키 두 개를 뺏어 오시면 되는 <laughs> 게임 그런 제품 되겠습니다. 자, 이제 단종돼서 구하기 힘들 것 같고 점점 점점 또 가격도 올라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스피도즈 계시신 분들은 뭐 그냥 뭐 여러 개까지는 있을 거 모르겠고요. 집에 한 두 개 정도만 있어도 충분히 갖고 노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정가는 19,900원인데요. 인터넷 쇼핑몰 찾아보시면 한 8,000원대 가격에 구입하실 수 있으니까 마음에 드시는 분, 저는 요 게이트 요거 마음에 들더라고요. 아직도 주황색 어디 이쁘장하게 생긴 거. 그러니까 요거 두 개를 좀 더 어렵게 게임을 하시려면 요거 두 개 연결하시면 되겠죠. 요거를 자, 통과해서 저 위에 있는 거를 넘어뜨리면 이기는 뭐 그런 방식으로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저 게이트 넘기는 솔직히 쉽지는 않더라고요. 게이트 점프대가 어디 있을 텐데, 점프대 여기 있구나. 점프대 이렇게 딱 가져다 놓으시고, 자, 한번 해볼까요? 세 개, 3단짜리 한 번에 하면 대박. <laughs> 쉽지는 않을 것 같고 아마 스톱 모션으로 아마 저기 슬로우 모션으로 아마 처음에 보여드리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재밌게 즐겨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에이, 넘어뜨리지 못했네. 자, 두 번째, 2번째 주자. 에이, 실패다.
안녕하십니까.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